안녕하세요, 백기락입니다. 최근 취업 준비 과정에서 기업으로부터 프로젝트를 해봤느냐라는 얘기를 참 많이 아마 들으실 거예요. 아니, 내가 실제로 회사를 다녀본 적도 없는 신입사원 과정을 좀 들어가는 건데 왜 프로젝트를 요구할까 생각하시겠지만 지금 기업의 상황은 사실 많이 다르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프로젝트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누면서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리의 역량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사업계획 작성 전략 이번 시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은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봅니다. 사실 기업은요, 끊임없이 수많은 프로젝트를 하는 조직이죠. 삼성전자 같은 직원 수가 전 세계에 20만 명, 30만 명쯤 되면 글쎄요, 진행 중인 프로젝트는 수백 개에서 수천 개는 넘지 않을까요? 아니, 수만 개가 될 수도 있겠네요. 때로는 두세 명이서 프로젝트를 하나 할 수도 있을 테니까요. 그렇다면 그 수많은 프로젝트를 통해서 기업들은 얻고자 하는 게 뭘까요? 한마디로 그 결과물을 가지고 기업의 성과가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프로젝트에는 성공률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프로젝트라는 게 시작해서 무조건 성공하는 경우가 있는 게 아니라 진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서 목표가 낮아진다거나 실패로 끝나는 경우도 존재하죠. 결과적으로 처음에 기획했던 결과를 예측해서 진행해서 만들어냈을 때 나온 그 마지막에 나는 결과들이 모여서 기업의 성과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다면 기업이 요구하는 인재는 프로젝트 관점에서 어떤 걸까요? 한마디로 좋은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인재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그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 인재가 필요하겠죠. 다행히 기업은 이러한 역할들을 하기에 너무나 큰 조직이기 때문에 한 사람에서 이 두 가지를 다 하는 것도 좋지만 하나만 잘하더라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따져보면 여러분들 중에는 정말 아이디어 있는 기박힌 좋은 프로젝트를 기획을 잘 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요. 누군가 프로젝트를 정해주면 잘 수행을 해서 결과를 잘 내는 사람도 존재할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나의 역량이 어느 쪽에 맞는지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을 거고요. 이런 프로젝트에 대한 역량들이 실제로 우리가 취업하는 과정에서도 이제 중요하게 작동하는 시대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이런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깊이 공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프로젝트는요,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계획들을 얘기합니다. 당연히 목표가 있고 계획이 있는 거죠. 시간관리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요. 프로젝트 매니지먼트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저는 이 두 가지가 크게 다른 개념이라고 보진 않아요. 당연히 목표가 먼저고요. 그 목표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계획을 하고 실행하는 거죠. 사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무언가를 목표로 삼고 그걸 다루기 위해서 계획을 하고 실행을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우리는 계획하는 능력에 따라서 많은 것들을 고민하기보다는 실행력을 많이 부각시키는데, 큰 기업일수록, 그 다음에 앞선 기업일수록, 그 다음에 검증되고 글로벌 기업일수록 계획하는 역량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저는 자격증을 굳이 하나 딴다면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자격증을 따라하기까지 할 정도로 이 프로젝트 관리는 굉장히 중요한 역량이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변수들을 관리하는 노하우입니다. 그런 점에서는 평상시에 여러분이 목표를 세우고 계획하고 실행하는 그 경험들을 토대로 점점 더 고도의 복잡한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능력을 키운다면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관리하는 사람으로서도 충분히 역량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뭐 세계적인 컨설팅 기관에서는요, IT 프로젝트의 평균 성공률은 2000년대에 30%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IT라서 그런지 굉장히 높다고 평가하고요. 제가 느끼는 일반적인 프로젝트 성공률은 이보다 현격히 낮은데 그건 다음번에 말씀드린 걸 알고요. 프로젝트 성공이란 계획했던 예산과 일정 요구사항을 준수한, 즉 최초에 세웠던 기준이 달성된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프로젝트 하는 과정에서 생각보다 성공률을 높게 측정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이후에 가장 큰 이유는 실제로 목표를 낮추거나 중간에 조건을 완화시켜서 실제로 처음 기준으로 보면은 미흡하거나 불완전 프로젝트로 끝난 건데 본인 스스로는 만족하고 넘어가는 거죠. 하지만 기업은 이런 식의 상황을 염두에 둘 수가 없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그 프로젝트의 결과물이 상품과 서비스가 되어서 소비자들에게 만나지고 시장에 출시가 될 텐데 결코 소비자들이 그런 불완전한 제품들을 좋아할 리가 없죠. 그런 측면에서는 프로젝트의 성공률은 최초에 계획했던 기준에 맞춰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그 기준에 맞췄을 때 여러분 자신을 평가한다면 나는 과연 몇 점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젝트에 대해서 완료는 안 됐지만 혹은 실패로 끝났지만 그 과정의 여러 가지 산물들은 다음 프로젝트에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기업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실패도 자산이다. 네, 점점 난이도가 높은 프로젝트라든가 어려운 프로젝트를 도전하려면 그런 많은 실패 사례를 경험해 본 사람, 물론 성공했던 경험이 많은 사람이 더 유리하겠지만 실패도 자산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지금까지의 프로젝트 경험들을 잘 축적을 해서 그러한 성공과 실패 사례에 대한 원인이나 결과, 대안들을 잘 관리한다면 기업에서 요구하는 인재가 될 수가 있겠죠. 일반 사람들이 프로젝트를 추진한다면 성공 확률은 3% 미만입니다. 정말 현격하게 낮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최초 기준에 따라서 목표를 체크를 해보면 생각보다 프로젝트를 성공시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거꾸로 기업이 30%가 되려면 무려 10배 가까운, 일반인들의 10배 가까운 성공률을 끌어내야만 기업의 평균적인 성공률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는 10가지 프로젝트를 세워서 3가지 정도 성공시켜서 기업이 유지가 된다면 일반인들로는 이 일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신입사원을 뽑을 때에도 그런 프로젝트 수행 능력을 굉장히 따지게 되는데요. 과거와 달리 지금은 약간의 경험으로, 경력으로 측정할 수 있는 어떤 경험들을 실제로 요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대학 같은 곳에서는 프로젝트 러닝이라는 개념으로 수업 자체가 프로젝트가 되어서 진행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죠. 그렇지 않고서는 그 프로젝트의 결과물에 대해서 사용하지도 못하고 그 지나온 모든 과정들에 대한 노하우를 실제로 요구받기 때문에 실제로 회사에 들어가서 기회를 펼칠 기회가 없게 된다면 평생 프로젝트를 못 해보고 끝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기업과 직장에서 프로젝트 관리 기법을 잘 사용하시려면 평상시 개인의 프로젝트 관리법도 좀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은 프로젝트에 대해서 공부를 얼마나 해보셨나요? 참고로 성공률 60%가 되면 월 1억 이상을 받을 수 있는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의 프로젝트가 최초에 세워져서 달성된다면 자신의 몸값 굉장히 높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프로젝트는 대체로 보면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즉 시작과 끝을 잘 관리하는, 특히 끝을 잘 관리해야죠. 당연히 정해진 시간 안에 특별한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 사람들을 찾아내려고 하고 있고, 그런 성공률이 높은 사람들은요, 몸값이 거의 천정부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다양한 일들이 존재할 수 있는데 여기서 차이가 나지 않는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경쟁 기업에 존재하지 않거나 경쟁 기업보다 나은 무언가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뭐 차별화, 유니크 이런 표현으로 쓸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의 프로젝트가 비슷하다면 소비자들은 선택 기로에 서게 되고 기업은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보통 경쟁에 가게 되면 가격이 떨어지는 상황도 벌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차별화된 제품을 만들 것인가, 먼저 만들 것인가, 뛰어난 제품을 만들 것인가, 한정된 자원으로 그 제품을 만들 것인가를 고민하는 게 프로젝트 매니저들의 가장 큰 고민들이죠. 그런 점에서는 평상시 그런 능력들을 잘 배양해 왔거나 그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을 뽑는다는 게 기업의 프로젝트 관점에서의 인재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프로젝트가 계획되고 실행되는 모든 과정에는 정말 많은 요소가 들어가죠. 당장 이것만 하더라도 강의 준비를 하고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누군가가 관리를 해주지 않는다면 저 혼자 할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점점 좋은 품질의 제품은 한 사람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다양한 역량을 가진 사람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서로 협력해서 만들어져야겠죠. 그래서 프로젝트를 얘기하다 보면 결국 팀워크라는 개념도 나오게 돼 있어요. 지금 이 시간에 제가 팀워크에 대해서 깊이 다루지는 않겠지만 왜 우리가 프로젝트를 해봐야 되는가? 결국 고도의 기술이 들어간 제품들은 수십, 수백, 많게는 수천 명 이상의 사람들이 관여해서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의 협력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즉 부속 하나가 잘못되면 전체적으로 다 반품을 해야 되거나 환불을 해줘야 될 상황이 벌어지겠죠. 큰 손해가 발생합니다. 그런 점에서 전체적인 측면에서 일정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각자의 프로젝트 관리 능력도 뛰어나야 되지만 전체적으로 소통하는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프로젝트를 좀 더 주도 면밀하게 체크하시고 관리하시다 보면 기업 입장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요구하고 할 때마다 어떤 역량이 필요하고 어떤 역량들을 내가 준비해 줘야 되고 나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보통 프로젝트, 프로그램, 포트폴리오 얘기를 많이 쓰는데요. 뭐 간단하게 표로 정리된 게 있어서 한번 도입해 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모든 것의 끝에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비전이 있죠. 비전 얘기를 하니까 이게 무슨 프로젝트인가요? 라고 하시겠지만 제가 강의를 할 때 제가 목표 체계도를 만들 때요, 비전은 수많은 목표들을 통칭하는 하나의 목표입니다. 모든 기업, 모든 개인은 미래의 성공적인 어떤 모습을 지향을 하고 있죠. 그게 매출액이 될 수도 있고 기업의 규모가 될 수도 있고 기업의 어떤 모습이 될 수도 있는데, 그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론으로 전략 포트폴리오가 들어가고 그 속에 프로젝트가 들어가는 거죠. 어쩌면 비전은 수백, 수천 개 프로젝트가 중첩되어서 나타나는 결과물일 수도 있죠. 다만 이것을 사전에 우리가 그려놓고 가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는 수많은 프로젝트를 해서 남는 결과물을 모아서 비전을 만드는 게 아니라 비전을 세워놓고 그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서 수백, 수천 개의 프로젝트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어쩌면 훌륭한 프로젝트 매니저는 visioner, 즉 미래를 보고 미래에 필요한 어떤 무언가를 상상하고 그려내는 사람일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그림을 미래에 대한 스케치를 잘한다거나 전체적으로 큰 그림을 잘 그린다는 표현을 듣는 분이 있다면 프로젝트 매니저로서 큰 그림을 그려서 비전을 설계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또 비전을 얘기한다면 그만큼 직급이 높아졌겠죠. 또 그런 측면에서 승진이라는 기회도 비전을 보는 사람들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영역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프로젝트를 관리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해보시면 공부할 것도 너무 많고 그 다음에 준비해야 될 자격증도 너무 많죠. 문제는 돈은 한정되어 있어요. 시간도 한정되어 있어요. 저희는 자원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여러 가지 자원들이 한정된 상태에서 많은 것들을 하려다 보니까 우리는 전략적 선택이 필요하고 굉장히 효율적인 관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시간이 마냥 많고 돈이 마냥 많다면 못할 프로젝트 없겠죠? 근데 참 재밌는 거는요, 시간이 많고 돈이 많으면 프로젝트가 또 잘 안 끝나요. 사람들이 그만큼 느슨해지거든요. 어쩌면 한정되어 있다는 측면에서 인간이 긴장을 하고 타이트한 어떤 일정들을 끌어내고 관리를 하고 집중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자원이 좀 부족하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세요. 어쩌면 부족하지만 그 속에서 뭔가 성과를 냈던 그 경험들이 기업이 원하는 어떤 역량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기업은 지금 여러분들에게 스펙을 요구하죠. 그 스펙의 핵심은 뭡니까? 수많은 프로젝트를 얼마나 해왔느냐, 그 과정을 어떻게 거쳐왔느냐, 그래서 뭘 얻었냐를 알고 싶어 하는 거죠. 이제 성적에 대해서 신뢰 잘 하지 않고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 공부를 하는 과정에 쌓여있는 수많은 그 지식의 토대가 중요한 건데, 점수점을 통해서 그 지식을 가름하면 좋겠지만 지금은 이 점수와 지식 사이의 상관관계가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프로젝트 수행 능력을 통해서 그 사람을 가늠하는 쪽으로 기업은 터닝하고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뭐 좋은 성적 받는 걸 포기하는 뜻은 아니고요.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 필요한 많은 프로젝트들도 잘 수행을 해보시라는 말씀으로 드리는 겁니다. 프로젝트는 항상 관리 주기가 있어요. 시작부터 끝까지 주기가 있는데 각 주기마다 들어가는 에너지라든가 강도, 예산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진행 과정에서 어떻게 예산을 쓰고 시간을 쓰고 인력을 배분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 즉 프로젝트 매니저의 역량인데요. 프로젝트 매니저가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한다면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는 잘 끝날 것이고 조기 달성할 가능성도 높아지겠죠. 하지만 이렇게 관리되는 부분에서 보면은 처음부터 많은 자원을 갖고 있는 게 왜 문제가 되냐면요, 처음에 사실 쓸 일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 스케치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도 이런 경험이 있는데요. 회사를 론칭해 달라고 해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2달 넘게 저는 주로 혼자 작업을 했는데, 투자자분께서 계속 왜 사람을 안 뽑냐. 근데 저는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아직 뽑을 단계가 아니다. 왜냐면 뽑아도 사람에게 시킬 일이 없는데 왜 뽑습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그런 주기들이 맞아야 되는데, 물론 그런 사람들이 옆에 있다면 좋았겠지만 실제로 그 사람이 일할 수 있는 영역이 준비가 안 된다면 그것은 낭비가 되는 거죠. 기업이 끊임없이 프로젝트 매니지먼트를 통해서 효율성을 추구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런 낭비 부분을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연히 결과는 나와야 되는데 나오는 결과에 따라서 많은 자원이 들어가기보다는 적절한 자원이 들어가길 바라는 거죠. 그래야 더 많은 프로젝트를 할 수 있고 그 적절한 자원이 나오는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다음 프로젝트를 더 고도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런 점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과정에서는요, 사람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기도 하는데요. 이해관계자의 어떤 영향력이 작아지면 비용이 높아진다. 왜냐하면 이해관계자가 뭔가요? 그 프로젝트에 실질적으로 적용받는 사람들을 얘기하죠. 이 사람들의 영향력, 즉 주문한 고객의 영향이 떨어지면 프로젝트는 어떻게 될까요? 산으로 가죠. 그럼 결국 고객이 사지 않게 되니까 비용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는 쉽게 얘기하면 이해관계자, 즉 그 프로젝트를 절실하게 필요로 하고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긴밀하게 소통하는 데 성공을 하면 비용이 낮아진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왜 요즘 기업들이 그 입사 과정에서 소통의 능력을 강조를 할까요? 왜냐하면 한정된 자원을 효율화시키는 과정에서 이 소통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죠. 수많은 부서와 조율을 하고 수많은 전문가와 조율을 하고 수많은 상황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최저값을 끌어내야 되는데, 만약 많은 시간만 들였다가는 기업은 결국 망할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프로젝트의 어떤 주기를 잘 관리하는 능력들을 여러분의 어떤 스펙에서 좀 엿보기를 원하는 거죠. 자, 프로젝트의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팀을 구성하고 그다음에 시장을 이해하고 계획하고 일정 수립한 다음 개발해서 자원관리해서 통제하는 이런 많은 것들을 프로젝트 관리의 구성 요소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요소들을 다루고는 이유는 오로지 하나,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기 위한 거죠. 주어진 시간 내에 예산 한도 내에서 요구된 성과 품질을 내는 것, 그리고 범위가 바뀌더라도 허용된 범위 안에서 변하지 않고 기업 문화나 기업 가치를 혼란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문서화된 프로젝트의 성공, 정말 꿈같은 성공인데, 이런 멋진 성공을 기업은 최대한 많이 끌어내려고 합니다. 만약 이 성공률이 40%가 된다면 30%밖에 못 낸 기업과 비교했을 때는요, 비록 10% 차이지만 성과적 측면에서는 이게 10배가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성공적인 프로젝트는 이전의 모든 실패를 아우를 만큼의 성공을 끌어내기 때문에 뭐 잘한다면 수십 배 이상의 격차가 나고 한 개의 프로젝트 성공이 기업의 생존뿐만 아니라 성장, 미래 가치까지 담보시켜버리는 경우도 생겨납니다. 훌륭한 기업들은 보면요, 롱런하는 제품들이 있죠. 한번 잘 개발해서 수십 년간 써먹는 거죠. 여러분도 아마 그런 제품을 개발한다면 그 제품 개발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분의 평생의 가치가 결정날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는 좋은 프로젝트를 발굴해서 잘 관리해서 실현시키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성공시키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우선은 뭘 요구하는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이 사람이 물을 원하는 건지 주스를 원하는 건지 탄산음료를 원하는 건지 따라서 제조공법이 달라지는 건데, 그냥 목이 말라요 라고 정해버리면 우리는 서로 다른 제품을 설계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 목마름이 뭐 한 번에 끝나길 바라는지, 그 다음에 톡 쏘는 맛을 원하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주는 제품이 달라지겠죠. 그런 점에서는 요구사항이 명확하지 않으면 프로젝트 설계가 잘못된다. 왜냐하면 요구한 사항을 잘못 해석하면 당연히 그 잘못된 해석에 따라 프로젝트를 설계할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 점에서 신입사원들에게 프로젝트 요구사항을 요구할 때 뭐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벌어봤다 이런 것보다는요, 고객에 대한 니즈, 이런 프로젝트에 대한 명확함에 대해서 얼마나 들어봤냐 하는 거죠. 교수님이 점수를 주겠다고 했던 조건이 있는데 그 조건은 충족시키지 않으면서 그냥 점수를 잘 달라고 한다면 교수님은 점수를 잘 줄 수가 없죠. 그런 것처럼 기능적인 요구사항과 통제 변화에 대해서 명확하게 체크하는 것들이 필요하고요. 현실적인 계획들 잘 짜셔야 되고요. 당연히 필요한 기술자와 기술 능력을 갖추셔야 되고, 현실적으로 그 구조를 파악을 해서 문제점 예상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약한 사람들과 하부 시스템의 어떤 특징들을 찾아내서 문제점을 사전에 해결하고 더 나은 방안이 있다면 그 방안을 할 수 있는 것들이 프로젝트 성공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성공 요인입니다. 프로젝트 관리를 하게 되면 좋은 점이 참 많아요. 책임 부여도 명확해지고 보고의 필요성도 줄어들죠. 자, 이런 수많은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있기 때문에 기본 한마디로 프로젝트 관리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프로젝트 관리 능력을 우리 자신에게 한번 해볼까요? 자, 프로젝트 관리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프로젝트 관리에 내 프로젝트를 취업 프로젝트를 한번 보죠. 내 취업 프로젝트는 관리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프로젝트의 책임 여부, 즉 누가 이 프로젝트의 가장 수혜자고 누가 가장 뭐 관련이 없는 사람인지를 구분한다면, 여러분, 내가 취업하는 과정에서 취업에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의 얘기를 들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런 것들에 대한 책임 여부가 명확하게 그려져야지 취업 준비 과정의 효율성이 높아지는데, 사실 주변에 취업에 대해 조언할 수 있는 사람들 참 많지만 정말 들어야 될 조언은 많지 않거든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의 취업 프로젝트를 한번 관리해 보시면 많은 것들에서 노하우를 얻게 되는데, 정해진 날짜에 취업하기를 바라실 테니까 그 날짜 안에 많은 것들을 해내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계획 달성도를 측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러면 취업이라고 할 때 인턴만 취업시키는 거냐, 아니면 정직원으로 등록되는 거냐, 아니면 뭐 대리나 과장까지 가는 것을 원하느냐에 따라서 프로젝트가 달라질 것이고요. 그리고 그런 시기들이나 미래 목표가 달라지기 때문에 예상되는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달라지겠죠. 그런 점들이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내가 필요한 것들이 무엇이고 부족한 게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제대로 몇 개만 해본 사람들만 나오더라도 사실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나 인재에 대한 능력들에 대한 스펙은 거의 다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프로젝트를 할 때 계속 계획, 계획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플래닝이거든요. 목표를 세웠으면 계획을 해야죠. 결국 계획하는 능력이 중요한데 취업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계획하는 분들을 잘 보면 사실 구체적인 계획이 잘 나와 있지 않아요. 왜 계획이 필요할까요? 첫째, 언제까지 난 취업하겠다는 것을 약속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걸 달성해야 되니까요. 두 번째는요, 이 프로젝트가 누군가에게 도움되거든요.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취업은 여러분만의 일이 아닙니다. 기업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기업은 누군가를 입사시키는 거잖아요. 이 두 개가 접목된 게 그 취업의 현장인데 보통 취업 준비자들은 자기만 생각해요. 그러니까 기업의 요구사항, 기업의 기대사항을 자꾸 무시하게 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는 이런 계획 과정에 기업의 니즈를 담아내야만 성공적인 결과가 나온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또 이것을 잘하기 위해서는 많은 지지가 필요하겠죠. 뭐 정서적인 지지하는 사람도 필요하고, 여러분이 실제 가르쳐 줄 사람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뭐 부모님의 도움이라든가 선배나 친구들의 도움도 필요할 수 있어요. 이런 자원들을 끌어내서 내가 원하는 목표들을 달성하게 만드는 것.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경험들을 사실 꼭 회사에 가서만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아르바이트 현장에서나 학교 현장에서나 개인의 삶 속에서도 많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프로젝트를 좀 list up을 해서 한번 자기 자신을 평가하는 수단으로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계획이 실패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준에 따라서 설계하지 않은 거죠. 예를 들면 뭐 정말 최소한 한 달은 필요한데 일주일만 잡는다면 실패하겠죠. 물론 노력해서 일주일 만에 끝내보는 노력을 하는 건 좋겠지만 물리적으로 일주일 만에 안 끝나는 일은 처음부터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실패를 계획하는 것과 마찬가지고 그 일주일은 그냥 사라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우리가 성공 요인에 정반대되는 상황을 만들지 말자는 거죠. 필요한 자원이 있다면 확보하시려고 노력하셔야 되고, 필요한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만큼 시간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 나머지들은 격가지로 빼내야겠죠. 여러분들 정말 취업을 하고 싶으시다면 기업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집어넣어야 되는데요. 특히 정해진 시간 안에 일정을 끝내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기업들은 이 프로젝트 매니지먼트를 통해서 데드라인, 즉 데드라인, 어떤 정해진 날짜 일이 끝나서 원하는 성과를 내는 걸 원하는데, 실제로 뭐 우리가 평소에 뭐 학교라든가 리포트를 쓴다거나 과제를 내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제한된 시간을 안 내면서 많은 변명을 하잖아요. 그리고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시면 하겠습니다. 그냥 끝난 거예요. 왜냐면 기업의 출시일이 넘어가면 아예 하지 못하는 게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대기업일수록 수많은 글로벌 이런 어떤 일정과 다 맞물리기 때문에 그런 일정 하나 잘못되게 되면 진짜 엄청난 피해를 보게 되거든요. 그런 점에서 어떤 식으로든 제한 시간에 끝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처음부터 이런 부분들을 알고 가면 어떨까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일정 안에 못합니다를 전제하든지 아니면 적어도 일정에 정해지고 합의가 되었으면 어떤 식으로든 해내야 되는 거죠. 영상을 바라본 여러분, 취업을 빨리 하고 싶으시죠? 저도 원합니다. 하지만 데드라인을 정하셔서 정말 물리적으로 그 시간에 기업의 요구사항을 다 해결할 수 없으면 시간을 다음으로 미룰 수밖에 없거나 다른 회사를 찾으셔야 되는 거죠. 만일 그 시간 안에 내가 무조건 끝내보겠다고 한다면 지금까지 한 번도 쓰지 못했던 방식으로 접근을 하셔야만 가능하고요. 실제로 말도 안 될 만한 것 같은 시간 안에 프로젝트가 끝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프로젝트를 살펴보면 지금까지 쓰지 않았던 방식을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또 이런 과정에서 우리는 열정이나 창의성을 또 엿볼 수도 있죠. 자, 그러면 프로젝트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내가 뭘 해야 될 것인가를 많이 살피는데요. 자, 취업으로 한번 놓고 보죠. 취업하기 위해서 제가 뭘 해야 되죠? 라고 살핀다면 간단합니다. 요구사항을 확인하면 되죠. 자, 여러분의 현장은 기업이에요. 어쩌면 기업은 여러분에게 고객이죠. 기업의 니즈를 맞추고 그 취업 현장을 맞추는 어떤 관점이 있는데, 최대한 많은 사람들의 요구사항을 맞춰내는 관점을 찾아내는 게 1번입니다. 물론 더 niche하게 들어간다면 뭐 특정한 부서가 원하는 능력까지 찾아내겠지만, 뭐 대체로 보면 특정 부서의 요구 때문에 전사적 차원에서 구인을 하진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업의 요구사항이 어떤 접점 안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때 내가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를 잘 결정한다면 한정된 시간 안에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나쁜 게 좀 있어요. 한 번 성공했다고 또 성공할 거라고 예상하는 거죠. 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잠깐이지만 어떤 회사에 몸을 담았고 입사에 성공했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물론 중요한 경험인데요. 회사가 바뀌면 조건도 바뀝니다. 시기가 바뀌면 조건 바뀌고요. 그 다음에 장소 바뀌어도 조건 바뀝니다. 어쩌면 과거의 성공 방식이 완벽하게 반복되는 경우는 없다고 봐야 됩니다. 비록 비슷해 보일지라도요, 삼성전자와 LG전자는 완전히 다른 사업 문화를 갖고 있고 완전히 다른 인재상을 갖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는 기본 역량은 비슷할지 몰라도요, 각 회사가 요구하는 역량이나 가치들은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맞춰내야 되니까 매번 프로젝트들은요, 새로운 방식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 지난번에 마무리지 못했다고 해서 그냥 그 일을 연장한다면 그것도 도움이 되지 않겠죠? 정해진 일정이 지나가면 애당초 기회가 사라지는 것도 많기 때문에 체크해 보셔야 되고요. 경쟁사를 따라하는 것도 나쁜 방식이죠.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따라한다거나 선배를 따라하는 거 왜 나쁘냐면요, 그게 성공 모델이 아니고 성공 모델의 증거가 없을 때 따라가는 겁니다. 특히 취업 준비 과정에서 제가 물어보면 뭐 선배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라고 물어보면 그 선배가 신입사원이에요. 여러분, 어떤 회사가 신입사원한테 당신이 이런 이런 이유로 입사했고 당신의 입사 점수 이렇습니다 다 공개합니까? 제가 아는 거의 대부분 회사들은요, 입사 정보는 본인에게도 비밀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모든 조건들은 주변 사람 알더라도 주변 사람한테 공개하지 않도록 하는 게 원칙이고, 실제로 기업의 인재상은요, 디테일하면은 전부 다 보안사항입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신입사원이 알아요? 어떻게 보면 착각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는 무조건 따라가지 마시고 여러분이 충분하게 알만한 노력을 하시거나 근거 있는 것들을 좀 체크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취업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준비할 것인가를 잘 따르셔야 되는데, 기왕이면은 명확하게 검증되어 있는 방식들을 따르셨으면 좋겠어요. 최근에 보니까 뭐 면접이 중요하다, AI 면접 중요하다 얘기하는데요. 네, 중요하죠. 하지만 기본기의 조건이 충족되지 않은 상태에서 새로운 것들 아무 쓸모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기업이 기본적으로 요구하는 것들을 먼저 채우신 다음에 트렌디한 어떤 취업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어느 정도 준비해 놓으면 연락이 막 올 것 같죠? 지금 그런 시대 아닙니다. 먼저 고객을 찾으셔야죠. 회사에 방문하시고 웹사이트 방문하시고 전화하셔서 내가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를 확인하는 이 모든 과정들이 어쩌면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실현시키는 능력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왜 프로젝트가 필요하고 사업기획 능력이 필요할까요? 바로 기업의 본질이 바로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설계하고 진행하고 결과를 내는 것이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기업의 모든 구성원들은 바로 이 과정을 잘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잘할 것 같은 사람을 찾는 게 이상한가요? 그런 점에서는 여러분의 사업계획서, 뭐 프로젝트 기획서들이 어쩌면 여러분을 볼 수 있는 굉장히 대표적인 기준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해왔던 것들 뭐 하시고요. 다만 그 과정에 좀 더 상위 개념으로 내가 진행했던 프로젝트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신다면 취업하는 과정에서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하실 것 같습니다.